너무 좀 쉬운, 네, 거라서 조금 더 난이도 있게, 남자분 같은 경우는 가슴은 있지만은 지방이 없기 때문에 모이는 정도를 조금 더 확연하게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남자분을 섭외해서 붙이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 첫 번째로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수면 잠옷 이렇게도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이 모델분께서 누드브라 붙이는 거 보여드릴 텐데, 누드브라는 그 부착을 하실 때, 어, 후크를 떼고 중간에 후크를 그 분리시켜가지고 좌우 따로 그 부착을 하시고 마지막에 이제 후크를 채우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부터 부착하는 모습을 보도록 할게요. 그 저희가 이제 많이 판매 <laughs> 저희가 많이 판매하고 있는 엔비엔젤윙 누드브라고, 저 지금 부착할 사이즈는 A컵 볼륨형으로 제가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어, 지금 이것도 특가 십 퍼센트 해서 구매가 가-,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받으시면은 이제 후크를 중간에 이렇게 분리를 시켜서 접착면이 드러나도록 비닐을 떼주시면 이제 부착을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좌측, 우측 이렇게 순서대로 정하셔가지고 부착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지금부터 이제 남, 그 모델분께서 부착하는 모습을 보여주실 거예요. 부착하실 때는 겨드랑이 선 밑에서부터 해서 대각선으로 부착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예, 너무 이렇게, 음, 평평, 수평하게 부착을 하면 나중에 모양이 예쁘지 않으니까 한 사십오 도 각도로 부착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 사십오 도 각도니까 약간 이런 모양으로, 예, 부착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은 남자분께서도 지금 이렇게 후크가 아래쪽 보도록 부착을 해주셨고, 지금 가슴골은 아예 없는 상태로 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여기서 예, 지금 이제 마지막에 후크를 채워주시면 되고요. 후크를 채워주시기 전에, 어, 가슴하고 누드브라하고 밀착력 있도록 이렇게 꾹꾹 눌러서 예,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보면은 아까 가슴골이 없었는데 <laughs> 가슴골이 이렇게 생긴 모습 보, 눈으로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 정도의 접착력이 우수하기 때문에 가슴골 모아지는 게 가능하고, 또, 예, 또 이렇게 볼륨 있어 보이는, 예, 모습을 보실 수 있었어요. 예, 지금 오늘 수고해주신 모델분한테 감사하다는 인사드리고 <laughs> 이제 들어가 보셔도 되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예, 누드브라 부착하는 모습을 봐-, 보셨고, 예, 엠비 엔젤윙 누드브라 같은 경우는 그 부착을 하실 때 바디에 오일이나 로션을 바르지 않은 상태에서 부착을 하는 게 좋으세요. 어, 그 필수적이에요. 그건 다들 알고 계실 건데 혹시나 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부착하시고 난 다음에는 비닐을 덮어서 네, 보관을 해주시면 돼요. 보관하는 방법은 저번 주에 말씀을 드렸는데 다음번에 제가 또 시간이 나면 한 번 더 세척하는 방법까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많은 분들 와주셨는데